얘는 씨 또 한다 그러고 나는 또 안 한다고 그러고 편집장을 잘 안, 나도 무조건 한다 그래야지.
그지? 그럴 것 같다, 그지?
붕 한번 갖고 와. 얘는 씨 또 한다 그러고 나는 또 안 한다고 그러고 편집장을 잘 안, 나도 무조건 한다 그래야지.
그지? 그럴 것 같다, 그지?
붕 한번 갖고 와.
나는, 나는 시킬 것 같아.
나는 시켜야지. 저번에 동영상 때문에 완전 망해가지고 저는 환자분들을 사랑하는 치과의사입니다. 치과의사가 되기 싫다고 말한 건 굳이 제가 변명을 하자면 다 거짓말이야. 그렇다고 제가 환자분들을 기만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저는 저희 아들이 한다 그러면은 시키겠습니다. 근데 저희 아들은 관심이 없어요. 아빠가 이빨 뽑다가 한번 실패했기 때문에 치과의사에 대한 불신이 아주 가득한 친구이기 때문에 아빠를 아빠로는 좋아하지만 치과의사의 아빠로는 별로 안 좋아하는 거죠. 어제도 나한테 아빠 뭐, 뭐 하다 왔어? 어 사람 뭐 치아 뭐 움직이고 왔어 그러니까 리얼리? 그런 거죠. 오 리얼리? 그러니까 이러더니
불신을 받고 있구만, 애들한테.
불신이 완전히 아들 친구가 어제 놀러 왔는데 되게 자존심 상하는 말이 했어.
뭐라 해야 돼?
치과의사가 의사보다 아무것도 모르잖아 이러는 거야.
오, 누가, 누가?
우리 아들 친구가 나한테 걔가 나한테 오더니 Doctor knows everything. Dentist know nothing. <laughs> 이러더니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잡아다가 야 dentist도 똑같이 어 다 한다고 그러더니 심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안다는 거야.
어, 어,
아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이렇게 생겼죠. 그러니까 옆에도 우리 아들 보면서 No, daddy. 심장은 pear처럼 생겼대. 미국 미국 배처럼 생겼다고.
어.
아빠 no nothing 이러는 거야. You bad dentist. 하지만 시킨다고 하면은 원한다 하면 하지만 공부하는 게 좀 너무 길어서 난 좀 그거는 좀 힘든 것 같아. 음.
학교 다닐 때 보면은 교수님 자제분들은 다 치대 들어오더라.
그치 그치 그치.
어,
그 물려주느냐 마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 생각 차이가 저희도 이제 아버님이 이제 외교관이셨는데 제 친구 중에 그런 외교관 자녀애들이 많은데 실제로 2대째 외교관 하는 친구도 있긴 해.
어.
이제 한다면은 저는 김원장처럼 임플란트 빨리 심는 치과 있어.
<laughs> 나도
보철과는 내가 하는 거죠. 교정과는 내가 하면 되니까.
나는 내가 좋아하니까 난 치과의사 아, 어 애들이 한다 하면 난 교정과 시켜야지.
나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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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같이 또 시키자.
쌍 그러니까 내가 내가 꿈 꿈 꿈 얘기했잖아. 내가 죽기 전에 임플란트 하나 신고 좀 지금 보면은 어, 이 친구 심는 거 보면 어, 무서워. 뭐 신경 막 이만큼 남았는데 뭐 신경.
아 무서워 나도 이제.
그냥 강심장이긴 해야 되는 것 같아. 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어,
임플란트가 너무 대중화되니까 환자분들이 관리를 잘 못하니까 막 뼈 막 엄청 높고 이런 케이스들이 진짜 많아서 그래서 점점 옛날에는 그냥 막 뽑고 기다리고 막 이랬는데 요새는 또 기술 좋아서 바로 심고 이러니까 어쨌든 얘기는 계속 산으로 가고 있네.
어, 응, 응. 맞아, 그러게.
음.
어쨌든 시킨다. 어, 어, 시킨다.
시킨다. 저를 시킨다. 원하면 시킨다.
원하면 시켜야지.
어. 모든 일을 하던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 좀 일해보고 자기만의 걸 했으면 좋겠어요.
응.
책임을 지고 성공도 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해야 좋지 않을까?
나도 사업시킬 것 같아. 뭘 하든 간에. 내가 건물을 산 다음에 그 건물에 내 자식을 치과를 어, 치과 의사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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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새는 거 보소. 이 친구는 돈은 엄청 버는데 돈이 다 셉니다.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몰라 나도.
저희는 뭐 이렇게 병원 생활도 이렇습니다.
응.
그냥 서로 스트레스 안 받고 환자들이랑 농담 따먹게 하는 게 저희 병원 컨셉이니까.
네.
어.
어? 우리 아들내미, 어, 나 딸내미 우리 건물에다가 병원 차리게 한 다음에 임대료 받아야지.
음. 아, 독사, 독사.
어, 꼬박꼬박 받아야지. 한 푼도 안 깎아주고.
이게 도대체 치과에 무슨 도움이 되는 거야?
몰라.